사찰은 존재했다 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 가득한 문서가 공개됐는데 이 문서에 이름이 등장하는 당시 판사직에 계셨던 윤나리 변호사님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대본을 들여다봐도 소용이 없어요. 제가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laughs> 대본을 이렇게, 예, 문서처럼 이렇게 들고 계신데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네. 네, 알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하겠습니다.
예. 작년 2월까지 판사셨죠?
네.
작년 2월까지 판사셨고, 이 문서에 이렇게 등장합니다. 윤나리 판사. 자유분방하고 직설적인 면이 있으나 선을 넘진 않는다.
네.
예. 이렇게 <laughs> 평가되어 있어요. 이 문서 보셨죠?
네, 봤습니다.
예.
나중에 봤고요.
예.
처음에 저는 이제 판사가 아니니까 이걸 이제 뒤늦게 보게 됐고요. 갑자기 이제 동료 판사들로부터 자유롭고 직설적인 윤나리 판사 이러면서 갑자기 문서에서 보고 반가워서 카톡 보내 막 이렇게 막 카톡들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야 이러면서 하더니 이제
찾아봤더니, 예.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laughs>
되게 나쁜 평가는 아니에요. 그죠?
저 법원 생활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문장을,
네.
좋은 평가든 나쁜 평가든 이렇게 평가의 대상에 단 자체가 기분 나쁘다고 하던데, 보통은.
섬찟하죠. 왜냐하면 이 평가가 다른 판사들한테 물어보니까 상당히 정확하다고. 그러니까 친한 사람들한테 이거 상당히 정확한데 너에 대해서 가까이서 지켜보는 사람이 올린 평가일 수밖에 없다.
정확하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순간 섬찟하죠.
그랬다는 얘기는, 판사 하실 때 가까이 있던 누군가가 이런 평가를 법원 행정처에 직접 혹은 간접으로 건넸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거점 법관이라는 단어가 갑자기 생각나네요.
보고서도 많이 읽어보셨나 봐요.
다 봤죠, 저는.
네.
예.
재미있는 용어가 많습니다. 거점 법관, 왕당파, 핵심 세력.
예. 예. 핵심 판사라든가, 예.
네, 예.
핵심 판사는 가로치고 나쁜 놈들이고요. 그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왕당파는 자기들이고요. 이걸 작성한.
네, 네.
그 중에 이제 저는 제일 웃긴 표현이자, 저는 뭐 밖에 있는 사람이니까 웃긴 표현이자, 아, 이 사람들 진짜 골 때리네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게 거점 법관이었어요.
거점 법관, 네.
거점 법관이 표현이 자세히 되어 있지는 않지만 결국은 이제 자기들이 믿을 수 있고, 그리고 곳곳에 암약하는 빨대, 프락치 <laughs> 내지는 정보원, 뭐 일반적으로 그렇게 말할 역할을 하는 사람 판사들이었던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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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판사님 주변에도 거점 법관이 있었던 거죠.
있었겠죠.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판사들이 좀 오싹하지 않습니까?
오싹하죠. 그리고 또 되게 붕괴스럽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이게 법원에 이런 모습이 있었다는 걸 국민들한테 정말 부끄럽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아, 이게 국정원이 IO나 또는 뭐 이런 요원들 침투시키는 거는 그게 이제 그 사람들의 직업이니까요.
네.
공작이. 판사들이 판사들을 동원해서 이렇게 했다는 거는 진짜 상상하기
상상하기가 어렵죠. 저희도 그 지점이 제일 아마 판사들이 제일 놀라울 거예요. 동료가 동료를. 그리고 판사들이 사실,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거의 외부랑 접촉이 차단된 채 살다시피 하거든요. 집, 회사, 집, 회사 업무량이 엄청 많기도 하고, 그 외부랑 접촉해서 한 번씩 문제가 생기니까 되게, 네, 그래서,
네. 아, 오해를 사니까 또 사건 관계자를 만났냐 뭐 이렇게.
판사 동료들끼리 되게 친해요. 동료애가 좀
그 부분을 이해하는 사람들끼리만,
그렇죠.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그 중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를 했다는 거는 정말 놀랍죠.
몰래.
아, 근데 변명을 조금 한쪽으로 생각하자면 그분들이 그거를 알고 그런 역할을 하는 분도 있었겠지만 모르고 이용당하는 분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문서가 작성되는 줄 모르고 물어보니까 답답할 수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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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어떠냐 이러면 뭐 이렇지 뭐 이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선회하자면.
자유분방하고 직설적이지만 선을 넘진 않아. <laughs> 근데 이게 문건으로 작성되려면 이 평가가 신뢰할 만한, 그러니까 이런 평가를 할 만큼 잘 알고 있어.
<laughs> 네.
그 사람을, 그 윤나리 변호사님을 잘 알고 있어 하는 사람으로부터 평가가 나와야 이렇게 적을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윤 변호사님 판사 시절에 굉장히 옆에 있었던 사람이죠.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더 섬찟하고 좀,
혹시 결혼을 동료 판사하고 하신 건 아니죠?
아, 전혀 아닙니다.
남편을 의심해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laughs>
그건 아니다.
음,
그리고 또, 그 변호사님은 색깔로 또 이 성향을 분류해놨는데, 검은색, 빨간색, 파란색.
네,
여기서는, 빨간색이 나쁜 사람들이 아닙니다.
네,
보통은 적색 분자, 빨간색을 이제 요주 인물로 하는데, 여기는 빨간색이 오히려, 정반대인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은 파란색이에요.
네.
파란색은 뭡니까?
중간? 중간 정도 선호되는 빨간색은 최선호, 파랑색은 중간 정도 선호, 검은색은 있어도 좋음.
그 리스트 자체가
있어도 좋은. 예.
일종의 꼼수 리스트예요.
그 어떤 의미에서 꼼수리스트죠?
그 리스트를 만든 게 기자분들은 거기에 그 보고서가 엄청 방대한데 리스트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주목하는데 그거는 사실은 좀 나중에 뒤에 말할 핵심 판사 그것보단 덜 중요한 건데 사법행정위원회라는 걸 만들었어요.
예. 예. 예.
그게 판사들이 너무 이게 그 표현에 대해서도 너무 억압하고 그 너무 관료주의가 심해지니까 판사들, 그러니까 보통의 평판사들도 사법행정에 참여할 수 있는 루트를 만들어 달라 이런 요구들을 많이 하기 시작했거든요.
예.
그거에 대해서 이제 행정처에서 내놓은 대안이 사법행정위원회라는 걸 만들었어요.
평판사들도 법원 행정에 참여할 수 있는 하나의 창구로.
네, 약 일종의 자문기관으로 대법원장에 대한. 근데 이제 그게 그러면은 판사회의에서 그 대표를 선출을 해야 될 거네요, 상식적으로는.
예.
근데 그 대표들을 각 직급, 각 그 지역의 고등법원장들에게 선출하도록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다시.
아.
그럼 사실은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예를 들어 회사로 치면 지점장들한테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뽑으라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면 뭐 당연히 지점장한테 충성하는 사람이 뽑히겠죠.
아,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될 것 같으니까 그러면 흥행에 완전 실패하잖아요.
예.
역시나 저거는 그냥 예, 예, 그거는 그냥 겉보기, 보여주기 꼼수에 불과하다.
또 다른 관료주의다. 예.
이렇게 이제 내부 평판이, 내부에서 이제 그런 막 의견들이 나오니까 그 리스트를 만든 거죠. 그렇게 안 보이, 왕당파들을 배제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넣은 것 같지만 이 사람들이 크게 행정적 정책에 반기를 들 것 같지는 않은 사람.
넣은 것 같지만, 예. 아. 체제 순응적인 사람들을 중심으로 직접적인 왕당파, 아, 저 사람 봐, 양승태 사람이지, 이런 소리는 안 듣지만, 요런 사람을 넣으면 양승태 대법원장의 방향에 그렇게 반기를 들 정도는 아닌 사람들.
네. 음. 그러니까 다양성은 외관으로 봤을 때 되게 다양성은 갖추지만 크게 크게 문제는 아니니
예, 문제 안 일으킬 사람들. 본인은 그러면 중간 정도 되는 사람이네요.
그렇죠. 저는 선을 넘지 않잖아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자유분방하고 자기 주장을 하긴 하지만 직접 반기를 들 것 같지는 않은 포섭은 될 수 있는 사람, 이런 회색 분자로 분류되셨는 거네요.
네, 그렇겠죠. 좀 그런 면이 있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 문서는 이게 블랙리스트 아니냐, 혹은 뭐 이거가 성향 분석이 아니냐고 하는데, 요거는 아예 블랙리스트를 제외해버리고, 그렇죠.
네, 예, 아예 그런 건 아니고,
아예 제외하고 포섭이 될 수 있는 사람 중심으로 그중에 약간 등급을 나눈 거네요.
네, 그렇죠.
예.
네,
그중에 이제 중간 정도 등급으로 분류되신 거고, 예.
네.
선을 넘지 않기 때문에.
선을 넘지 않기 때문에 선도 사실 몇 번 넘었는데 <laughs> 그렇게까지 자세히 관찰을 못 하셨나 봐요.
아니, 이게, 여기, 출연을 하신 자체가 사실 선을 넘었는데,
아니요, 작년에 선을 넘었어요. 제가 나오자마자 이 사태가 터지고 나서 제가 한겨레에 기고를 했거든요.
작년에, 예.
판사들의 거짓말이라고. 왜냐면 이 사태가 묻힐 뻔했어요.
그래요?
이게 처음에 어떻게 촉발됐는지는 아시죠?
누군가, 지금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예.
네. 이모 판사가 이제 행정처 발령이 취소되고 돌아가면서 이제 됐는데,
예. 네. 그때 법원행정처 가려고 했더니 이제 거기 가서 문서를 열어보면 여러 성향 파일들이 있을 텐데, 그 너무 놀라지 말라.
네.
이런 얘기를 들었다.
예, 그래서 이제 못하겠다 그러고 이제 돌아가는 그거가 있었는데, 그게 언론이 처음에 한 곳만 보도해주고 그 뒤로는 보도를 안 해줬어요.
예. 예. 저희는 계속 떠들었어요.
근데 국민들이 아무도 모르고 판사들도 몰랐어요.
예.
긴가민가 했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이대로 묻히면 안 되겠다 싶어서.
아, 본인이 그때 처음으로,
그래서 제가 기고를, 아니요, 제가 처음이 아니고 경향신문에서 먼저 나고 다른 신문사에서는 실어주지 않았어요. 후속 기사들을. 그래서, 아, 그래, 그럼 기사를 안 실어주면 내가 기고라도 하겠다. 그건 가능하냐. 그래서 한겨레 이제 기고를 했죠. 판사들의 거짓말이라고. 근데 그게 선을 넘은 거죠.
그거 판사직 계실 때 기고한 겁니까?
나오자마자 변호사 개업하기 전에.
나오자마자. 나온 다음에 역시 선을 넘지는 않는다.
아, <laughs> 선을 넘진 않네.
<laughs> 판사직 계셨을 때 해야지 선을 넘는 건데.
네.
여하간 오래 걸렸어요. 그죠?
네. 1년, 거의 1년 걸렸죠?
저도 기억하기로, 거의 1년 전쯤에 처음 나왔는데, 뭐 기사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네.
많지 않았는데 저희는 주목한 기사였는데,
네. 혜안이 있으시네요.
있습니다.
네.
<laughs> 있는데요. 근데 이제 정보가 많지 않으니까 더 계속 지속적으로 떠들 수는 없죠.
네.
예.
네.
이게 이제 그런 리스트를 만들었다는 건 자기 사람으로 다 채우면 눈치가 보이니까 균형을 맞춘 것처럼.
네.
그러니까 균형을 너무 안 맞추면 니들끼리 다 해먹어라 이런 소리 나오니까 균형을 일종 안전장치처럼 균형을 맞추려고 했는데 그렇다고 딱 블랙리스트 자기들 말 안 듣는 사람 껴놓을 수는 없고, 예, 그래서
네. 네. 아, 그런 분들도 몇 분은 들어가 계세요.
몇 분은, 예.
그 분 중에서도 조금 그런 분들. 좀 약한 분들.
이제 지금 핵심이 되는 이제 핵심.
네. 네, 핵심.
네, 핵심이 소위 말해서 블랙리스트죠.
네, 그게 블랙리스트죠.
예. 이분들은 형사재판부에 지난 7년간 MBC 보도에 따르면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임명되지 않았다, 글로 가지 않았다 그랬는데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뭡니까? 형사재판부에 안 보낸다는 건 무슨 의미입니까?
형사재판이 아시다시피 지금 온갖 국정농단 뭐 이런 사건, 그리고 우리 공장장님도 형사재판도 받아보시지 않으셨나요?
예.
<laughs> 예, 예, 예.
예, 형사재판이죠, 대부분.
그 형사재판이라는 게 굉장히 시국과 밀접한, 특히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재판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되게 크리티컬한 정치적이고 민감한 사건.
그렇죠. 정권에 치명적일 수도 있고.
네. 그게 원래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어서요. 그 형사, 제가 들어올 때부터 형사재판은 아무나 보내지 않는다. 특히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재판은 정말 이제 인정받는, 뭐 실력으로도 당연히 인정받겠지만,
예. 예.
대세 거스리지 않는 판단을 할 사람.
예를 들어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는 양승태 대법원장에 거스르지 않는 사람으로 인사를 하도록 노력했겠군요. 근데 거기에 포함되지 못하는 사람들인 거죠.
그래, 네.
그죠? 21명은.
그렇게 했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옛날부터 그런 말은 판사들 사이에서 자주 섞이게 많이 나왔고, 근데 이번에 MBC 보도에서 그런 보도를 봤어요.
예. 예. 예.
어떻게 취재하셨는지 모르겠어요. 대단하십니다.
MBC 요즘 살아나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이거 굉장히 핵심을 짚은 그 보도였거든요. 그 부분은.
네.
예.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됐을까? 핵심 판사들이.
네.
이 사람들이 어떤 불이익을 당했을까?
네.
근데 판사들이 불이익이라는 게 뭐 감봉한다든가 이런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눈에 보이게, 불이익을 되게 많이 줄 수 있어요. 임지라든지 아니면은 보직이라든지 뭐 중요한 포스트들이 이런 거죠.
예. 예.
이렇게 서울 형사, 아까 형사부 아니면 행정법원.
예.
행정법원에도 보면 굉장히 4대강이라든지 정치적으로 예민한 이슈들이 많이 가잖아요.
예. 아, 그렇군요.
그 집회, 그 촛불 집회 그거 뭐 어떻게 허락해 줄 건지 안 할 건지 이런 것들도 다 행정법원에서 하잖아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자리들에 이제 그 좀 더 믿을 만한
양승태 대법관에게 반하지 않는 사람을 꼽고 본인이 보기에, 양승태 대법원장, 이 보기에 이제 문제를 안 일으킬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가게 되는.
그런 면이 있다고 이제 판사사에서는 그렇게 회자됐어요.
이걸, 근데 이제 그렇겠죠. 왜냐하면 이 문건을 왜 만들었겠어요?
문건을 왜 만들겠어요? 뭐 밥을 왜 짓겠어요?
그러니까.
밥을 먹으려고 밥을 짓지.
그 문건을 쓰려고 만든 거죠, 이 내용을.
아, 그렇죠.
예.
네, 그렇겠죠.
이 내용을 분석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사람들을 원하는 위치에 보냈겠죠. 또 원하지 않는 사람들은 배제하고.
네. 아. 아니, 이 문건은 사실은 그렇게까지 드러난 문건은 모든 판사들에 대해서 성향 분석을 한 문건은 아니고요. 아까 말했던 꼼수 리스트, 거기 60명, 그 다음에 핵심, 그러니까 보통의 평판사들과 떨어뜨려 놔야 될 핵심 20명 정도, 그 정도거든요.
아니겠죠, 당연히. 예. 예. 핵심 21명. 예.
근데 그 20명 중에서 몇 명에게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그 사람의 정보를 파악을 했어요.
근데 이것도 문건이 다 열린 게 아니잖아요.
어,
760건 정도는 아예 비밀번호가 걸려서 못 열었잖아요.
네, 그렇죠.
삭제된 것도 300건 있고.
네.
그 다음에 아예 그 PC를 제출하지 않는 법원행정처 처장도 있고.
네.
그 양반은 왜 안 냅니까?
그분이 안 내신 게 아니죠. 그분은 이미 나가셨고, 그거는 이제 행정처가 관리하고 있는데, 행정처에서 안 내놓은 거죠.
네. 네. 행정처가 대법원장의 요청에도 그렇게 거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
행정처장님이 따로 계시니까요. <laughs> 그러게 저도 뭐 윗분들 얘기는 잘 모르죠. 근데 그런가 봅니다. 행정처는 또
이런 경험을 보신 적이 있어요? 대법원장이 내놓으라고 했는데 처장이 싫다고 그러는 거 본 적 있어요?
저는 경험이 없죠. 근데 뭐 내부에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겠지만 그 행정처에서 거부한 건 확실히 거기 문건에 적혀 있어요. 제출을 요구했지만 거부당했다. 협조해주지 않았다.
이게 상상하기 힘들거든요. 조직의 장이 이런, 사실 범죄 아닙니까? 범죄와 관련한 증거물을 내놓으라고 그랬는데 안 돼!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일반인들은.
네.
판사들 왜 저러는지? <laughs> 왜 그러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저도 여쭤보고 싶어요. 왜 그러는지.
말이 안 되죠.
네. 근데 이게 아마 행정처와 그 일반 판사들 간에 지금 되게 괴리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행정처는 여전히 양승태 대법원장이 임명한 사람들로
많이 현재도 있고 또 뭐 거기 들어가면 또 그 나름대로 우리도 조직을 위해서 일했다 이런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그렇군요. 네.
뭐 국정원에서 그 뭐 심리 전담 했던 사람도 아니 뭐 이해하려는 건 아니, 이해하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내부 논리라는 게 있으니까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이해해 주시려고 하는 겁니까? 선을 넘진 않는다. 아, 그렇죠. 제 말은 그게 옳으냐 이거죠. 그렇게 하는 게.
아, 뭐 당연히 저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죠.
그럼 행정처를 그러면 싹 갈아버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이런 상황에서도 그걸 저항하면서 막아보려고 하고 숨기려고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김소영 행정처장이 물러나신 거 아닌가요?
그걸 저한테 물으시면 안 되고.
<laughs> 전 그렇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겠죠.
아니라고 하시지만 사실은 그런 거가 중요하게 작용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요. 이게 대법원장이 이 사태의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서 관련된 자료를 내놓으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이유로 안 내놓고 비밀번호 내놓으라는데 안 내놓는 거 아닙니까?
네.
제목만 봐도 이상한 파일들이 있어요.
제목만 봐도 이상한 파일이 진짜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저는 이 파일을 꼭 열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국제인권법 연구회 가로 안에 인사라고요.
아, 그게 핵심 아닙니까?
그게 핵심이죠, 핵심, 핵심.
블랙리스트가 득실득실한 것 아닙니까, 거기가?
네. 어떻게 진짜 실행됐는지 안 됐는지를 바로 검증해 볼 수 있는 파일일 것 같아요. 파일명만 보면.
그거 자기들이 열어서 지워버리지 않을까요? 이미? 300건은 파일을 지운 게 아니라, 그러니까 파일 삭제하고 휴지통에 넣는다. 보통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러면 또 이거 왜 지웠냐고 혹은 복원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고 내용이 심각한 아마도 그래서 그렇겠죠. 심각했을 법한 그 내용들은 안에 있는 내용을 지워버렸어요. 파일은 존재해요.
네.
파일은 존재하는데 안에 텍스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 파일이 이 삭제 파일인 겁니다. 삭제가 아예 지운 걸 휴지통에서 꺼낸 게 아니에요.
제가 저보다 더 디테일하게 하시는데요? <laughs> 아, 저도 그런 얘기를 작년부터 떠돌았어요. 이게 단순히 휴지통에 넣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파일 삭제할 때 휴지통에 넣는 게 아니고 뭔가 특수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웬만하면 복구하기 힘든 그런 걸 이용해서 지웠다는 얘기는 작년부터 있었어요.
네. 그거는 또 그것대로 물리적으로 삭제하는 것이고, 제 말은 뭐냐면은 내용을 삭제해버리는 거예요.
네. 네.
문서를 열었어.
열었는데 없어.
백지예요, 백지.
그건,
그런 삭제가 삭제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런 거는 복구할 수도 없지 않아요.
없죠. <laughs> 내용이 없는데 어떻게 복구합니까? 그렇게 지울 만큼 자기들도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는 파일들이 있었던 것이고, 그거를 안 내놓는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근데 못 지운 것들이 이 정도 수준이면 지운 것들은 네.
그러니까요. 비밀번호를 안 내놓는 건 또, 그리고 이것도 키워드 검색어로 찾은 거기 때문에 키워드로 안 걸린 것도 얼마나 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파일, 그러니까 PC 통째로 안 내놓은 것도 어떻고요. 이건 일반인들이 생각하면, 야, 이거 압수수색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법부 내에서 이 사안을 조사하고 있잖아요.
네.
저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직장입니다.
네.
판사를 하셨으니까 판단해 주세요. 직장입니다. 일반 회사인데 사장이 직원들을 거점 부장, 거점 과장, 거점 사원을 두고 다 감시를 해요. 그 다음에 카페 들어간 거 다, 그리고 이메일 다 뜯어봐요. 개인들 이메일 다 뜯어보고, 카페에 들어간 행위, 그 다음에 무슨 게시물을 쓰는지 다 기록하고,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이 사람들이, 또 말을 듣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회유하거나 할지, 그리고 이제 분류를 쭉 하고, 카톡도 들여다보고, 다 했어요. 그 사람, 그러니까 직원들끼리 밖에 회사하고 상관은 밖에 나가서 만든 카페에도 다 쫓아가가지고. 그러면 그 사장 직원들로부터 고소고발 당하지 않습니까?
근데 조금 다르신 게 있어요.
네.
카톡이랑 이메일을 몰래 뜯어본 게 아니고요.
네. 네.
그 이메일을 개인적으로 받은 사람이 누군가가 그 이메일을 상부에 보고한 거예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봅니다.
네.
어쨌든 저는.
어쨌든,
그리고 어쨌든 그들끼리, 자기들끼리 있는 카페에 들어가서 누군가 침투시켜 상관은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행위 전반에 대해서 직원들이 알았어요.
네.
분노했어요. 사장에 대해서. 그래서 고소고발이 충분히 이어질 수 있죠.
판사 내부에서 그런 일이 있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직원들이 했다는 뉴스를 본 것 같은데요.
제 말은 일반적인 회사 같은 경우에 고소고발할 수 있죠.
네. 그렇죠. 네, 그렇겠죠.
예. 사장은 처벌을 받겠죠.
네. 네.
그렇죠.
뭐, 무슨 죄로?
예, 무슨 죄로 처벌을 받겠죠.
네.
뭐. 그러면 이 사건도 양승태 대법관이 그렇게 처벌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판사들에 의해서 지목돼서 저 사람이 그런 일을 했다고.
그거는 좀 더 조사 과정에서 밝혀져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선을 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선을 넘지 않는. <laughs> 아니, 양승태,
근데 저는 이제 사법 처리는 최종적으로 이제 해야 될 부분이고요.
네. 네.
일단은 먼저 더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 다 밝히고 나서, 네, 다 밝히고 나서 책임져야 될 사람은 법적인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물론 다 밝히고 나서 사법 처리를 해야 되죠. 네.
그건 맞는데 그 조사 과정.